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유니슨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갑작스럽게 주말 앞두고 주가가 픽 폭락을 해버렸죠. 절대 우리 주주님들 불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오셨는지 너무 잘 아는데 지금 나오는 이 하락 모멘텀은 너무 전형적인 과대 낙폭이고요. 어차피 금방 반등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동전주 가나 어떡하지 어떡. 하지? 발 동동 구르고 계셨던 분들 침착하시고요 주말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이 마음 편하게 똑똑하게 매매 전략 세워가실 수 있도록 유닛슨 남은 2월 동안 시나리오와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어떻게 잡으면 되는지 지금 이거 전형적인 과대 낙폭인 이유가 무엇이며 반등 타점은 과연 언제인지 여러분이 마음 놓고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쉬실 수 있도록 액기스 정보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1월에 이어서 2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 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집니다 는 2024년도 상반기 노다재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0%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12,000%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요 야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더라 얘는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12,000%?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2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매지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있게 수익 볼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 볼까 추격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 드릴게요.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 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 줬을 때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노토스 같은 경우 저점 3천 원대 대비해서 4만 4천 원대까지 무 무려 주가가 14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1대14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900원대 대비해서 8,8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10배 수익, 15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 면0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제 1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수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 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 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받다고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776. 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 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 드렸는데 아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 이라도 한번 받아 가시고 매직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도움 받아 가시면 됩니다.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유니슨 같이 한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81억 원 규모의 주주 배정 유상증자에 급락을 하고 있는데 사실 너무 과대 낙폭이에요 일단 신주 예정 발행가액이 주당 908원이거든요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가 0.3주 정도 되는데 우리 주주님들 아니 유증이 뭐 500원 300원이면 몰라도 900원대면 그렇게 낮 않거든요. 근데왜 이렇게 주가가 무너지는 건지 과대 낙폭입니다. 과대 낙폭 절대 우리 주주님들이 아이 정도 끝났나? 나 이제 물린 건가? 내돈다 날아간 건가? 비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발행가액에 비해서 너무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애초에 유상증자는요, 즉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은 얼마 안 갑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무상증자 있죠? 무상증자하면 주가가 막권리라기를 되면. 막 며칠 안줘 점상 점상 하고 막 올라가잖아. 근데 그렇게 올라간 고점이 막몇날 며칠 오래 가나요? 절대 아니야. 바로 그냥 원래 자리로 되돌아가게 되어 있죠. 유증도 똑같아. 떨어지고 나면요. 얼마 안 가요. 원래 주가로 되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 자체가 일시적이고요. 원래 주가, 제자리로 돌아가려는 탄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굳이 지금 이 하락장에 뭐 세상이 끝난 것 마냥 열받고 짜증내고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유니슨, 당장의 반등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눈으로 확인하셔도 아마 제가 왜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유니슨, 다음 주 여러분들 반등 모멘텀 잡아가시고요. 2월 안에 다시 안정 구간 1,400원, 1,500원 선까지 돌입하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멘탈 털리고 막 짜증내고 화내는 건 삼류죠. 우리 주주님들, 인류답게 주가 대처하실 수 있게 시나리오부터 1차 반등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 짚어드릴 거고요. 그 모든 걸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가지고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010-5776. 5359 여기로 유닛슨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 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주식이라고 해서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는다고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 가는 게 주식이야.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사람들 다 돈 쉽게 벌고 싶어서 주식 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우리 주주님들 정보력이 없으면 그 쉬운 것조차도 안 되는 거야. 뭐라도 알고 여러분이 어떤 차트가 나오더라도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주식을 즐겁게 내돈 지키면서 할수 있습니다. 유니슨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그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막막한 도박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